북한의 김계관 외무성 부상이 오늘 4년 만에 뉴욕을 방문해 6자회담과 북미관계 전망을 낙관했습니다. 뉴욕에서 이기범 특파원의 보도입니다.
지금은 모든 나라가 화해할 때다. 4년 만에 미국을 방문한 북한의 김계관 외무성 부상이 오늘 뉴욕 케네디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한 말입니다. 김 부상은 오는 28일 스티븐 보즈워스 대북정책 특별대표와 만나 6자회담 재개 방안과 북미관계 개선 문제를 논의할 예정입니다. 김 부상은 회담 전망을 묻는 질문에 낙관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렇지만 구체적인 회담 전망에 대해서는 그때 가봐서 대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 부상은 유엔 주재 북한 대표부가 준비한 검은색 차량을 이용해 공항을 빠져나갔습니다. 김 부상은 다음 달 1일 전미외교협의회 등 민간단체의 한반도 전문가들과도 만나서 입장을 개진할 예정입니다. 김 부상이 언제까지 미국에 머물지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미국 정부와 협상을 벌이겠다는 북한의 의지가 엿보이는 대목입니다. 미국 정부도 이번 회동을 예비접촉이라고 치부하면서도 북미관계 개선 문제까지 다룰 수 있다며 적극적인 입장입니다. 뉴욕에서 CBS 뉴스 이기범입니다.